안녕하세요. 비부명리 감명 실전 비결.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사기꾼 남자를 만나는 것도 인연이다. 질이 안 좋은 남자들을 만나게 되는지, 이것도 또한 인연이 있어서 만나는 것이다. 이 부분을 공부를 해 보시자고요. 사기꾼 남자, 여기는 좀 격한 얘기가 되는데 이렇게 들으셨으면 좋겠다 그래요. 질이 조금 안 좋은 남자를 만나는 것도 인연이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이 사주에서 보면은 신사년 기축월 을해일주가 무인시를 만났다. 그런데 사주에서 보면은 이 신금은 이미 죽은 목숨이다. 신사로 사신에서 왔고 이 축토는 금기 묘신이다. 그리고 이 기토는 축토의 인묘지이다. 먼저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이다. 그 다음에 을해일주로 이 인목이 있어서 참 다행이다 그래요. 그러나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 해인합을 해서 이 해인합은 이 월지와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해자축 인묘월까지는 해인합이 되면 안 된다 그래요. 왜냐하면 인묘월까지도 춥다. 진월부터는 해인합을 해도 상관이 없지만 이 해자축 인묘, 그래서 5개월 정도 동안은 해인합을 하게 되면 인중병화, 이 불이다. 이 사주를 따뜻하게 하는, 그래서 온조목이라고 하는데 이 인목은 이 해인합을 해버리면 이 해수 차가운 물이 이 축월이기 때문에 해수를 냉수로 보지 않고 약간은 따스한 물이다 라고 보지만은 이 축월이기 때문에 한냉수이다. 그러나 한냉수가 해인합을 딱 하게 되면 인중병화는 불이 꺼져버린다 그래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 인중병화는 이 해수에 자기 생명의 기운이 완전히 끊어진 절지다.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절신 발동이 되기 때문에 이 인중병화는 죽는다. 그러기 때문에 이것을 해자축 인묘월까지 이 5개월 사이에 있는 사주가 해인합을 하면은 상당히 안 좋다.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축월이다. 이 축월에 사축의 합시는 굉장히 강하다 그래요. 축중의 신금과 계수, 그리고 사중병화는 축중의 신금과 암합을 하고 사중무토는 축중 계수와 암합을 하는 그런 상태가 이루어진다. 그러기 때문에 이 다른 지지의 관계와 틀리다. 그래서 사축은 굉장히 끈끈한 합이다. 그리고 여기에서 사축을 대표하는 신금이 축안이 되었기 때문에 유금을 불러서 이 신금의 유금 녹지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이 사유축 삼합으로 전부 다 모여있다. 그러기 때문에 축월에 태어난 을목이 따스하게 해줘야 할 병화가 따스하게 해주는 것을 잃어버렸다. 단지 대운 작용에서는 그래도 대체로 길한 편에 해당이 된다. 사오미 남방운에는 힘과 역량이 있어서 괜찮은데 이 인묘진 이 대운에서는 이 사주는 신강 신약을 따지면은 극히 신약하지 않다. 약간은 신약한 그런 구조이기는 하면서도 신약하지 않고 사중병화를 용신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왜냐하면 사주가 한냉하고 춥기 때문에 이 한냉기를 먼저 해결해야 된다. 그래서 이 부분 병화가 용신이다. 약간은 부족하다 그래서 이 해중임수를 용신으로 잡을 수가 없다. 이 을목 특유의 약간은 신강할지라도 이 병화 상관을 극히 좋아하는 상태이다. 남편은 이 신금이 미운하고나 나의 남편이다. 왜냐하면 이 축토에서 신금이 투출했고 기토가 투출을 한 이러한 상태인데 이 신금이 남편이 되는 이유는 사중병화와 암합이 되어 있어서 이별 사별할 남편이 해당이 되고, 그리고 이 을목이 만나는 남자들은 전부 다 사축이 합의되어서 유금으로 변하는 과정에 이 남자들이 전부 다 돈과 합의되었다. 나의 재물과 합의되었다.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 돈을 빼가려고 하는 남자들을 만나는 그러한 인연이 된다. 왜냐하면 사유축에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남자들이 전부 다 모여서 이 재물이 관성으로 간다. 남자들에게 간다.
그래서 돈 주고 몸 주고 우는 격에 해당이 되는데 모든 그것이 돈이 가진 돈이 남자들에게 가기 때문에 이 남자들은 여기에서는 완벽한 기신이다. 그러기 때문에 질 좋은 남자를 만나지 못한 것이다. 그래서 사기꾼 남자를 만나는 것도 인연이다 라고 여기에서 제목을 달았는데 이것은 내 팔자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여자는 본남편 사별하고 이후에 어떻게 살을까 해서 부동산에 들어갔는데 이 땅을 이 그 본남편 그리고 친가의 재물이 좀 있었던 여자였는데 이 사람들이 부동산에서 만나는 남자들이 이 여자를 이리 꼬이고 저리 꼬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땅을 사면 좋다, 여기서 이렇게 하면 좋다, 투자를 해라 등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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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 여자를 굉장한 재물을 손실을 보게 했던, 그래서 사기꾼 남자를 만나는 것도 인연이라고 여기에서 했는데 이 결국에는 그 모든 풍파가 지나고 이 갑오대운이 오면은 정상적으로 많은 그때 투자해놨던 것이고 손해봤던 그것을 모두 다 득하게 될 것이니까 상당히 이 신대운까지는 무척 좋아질 것이다. 신대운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이유는 사신합도 하지만은 인신충도 발생이 된다. 그런데 해인합이 되어 있는 이것을 인신충으로 풀어주게 되면 오히려 이 을목이 자유로워진다. 그러기 때문에 나쁜 대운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 그래서 인생 갑오대운부터 이 후반부는 대체로 무난한 상태를 보내게 된다 그래요. 축월에 기토가 간여지동으로 투간하니 편재격이다. 그러나 축토에서 신금이 투출되어 칠살격에도 해당하는데 기토는 아버지이며 시어머니가 되는데 재생관을 해서 신금 칠살을 강화시키고 있으니 아버지와 시어머니의 덕은 좋다고 할 수 없다. 또한 사이축으로 유금을 불러 금국을 이루고 있는 사주이고 해인 육합을 하고 있는 사주다. 그래서 눈에 안 보이는 정이 많은 사주이다. 그리고 그 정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게 된다. 이 축월을 먹은 고사목이니 오로지 사중병화를 필요로 하는데 병신합의 암합이 되고 금국의 합으로 이 사중병화는 무력하게 되었다. 그래서 북푸고 한설이 내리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용신세약사주로 분미한데 또한 해인 육합까지 해서 사주를 더욱 분미하게 하는데 대운이 대체적으로 길하게 흐르기 때문에 그래도 무난한 인생을 경험을 돈 주고 샀다. 이렇게 볼 수 있으며 시지인목이 있으므로 인중갑목의 등락에 갑하고 인중병화로 조우하며 인중부터 투관으로 당주 정재의재물이 되어 좋을 듯 하지만 해인육합으로 사실은 인중인목의 등락에 갑, 인중병화의 그 조우하고 인중무태의 재물은 전부 다 해인육합으로 묶여버렸다. 이 사주의 유금을 만나면 지인삼합이 되므로. 그런데 오화 대운이 와가지고 인오 합신까지 하면서 이게 하게 되면 자유로워진다. 그래서 좋아진다 그 얘기예요. 어찌되었건 유금을 만나면 지인삼합이 되므로 극비운이 되고 신금이 들어오면 생지충이 되어 급변하는 일이 발생하고 극비운이 된다고 여기서는 했는데 그렇게까지 안 좋은 운으로 흘러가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인사신 사명이 사주에서 형성되기 때문에 자기 처신을 어떻게 잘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다. 어찌되었건 직장 생활에는 인연이 별로 없고 남자들로 인해서 재물 사기도 당해보는 팔자가 되는데 당주의 남편을 찾아보면 이 병화 합을 이루는 신금이 어찌되었건 남편이 되는데 이 남편은 횡사하거나 이별 사별하는 남자가 인연이 되는데 연주 남편궁의 신사와 의뢰가 천충지충을 하므로 남편 덕은 그렇게 좋은 작용이 되지 않는다. 두 번째 남자는 사중경금이 남편이 되는데 이때부터 완벽한 안정을 찾고 좋아진다 그래요. 일찍 조혼하면은 흉한 운명의 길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사주는 이 조혼을 아무리 못하게 말려도 이 조혼을 하게 된다. 첫눈에 반하는 남자를 만나서 부모가 머리를 빡빡 깎고 창문에 못질을 해놔도 뚫고 나가서 남자를 만나게 된다. 그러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 그 남자의 품질도 안 좋은 남자를 철없이 만나게 되는데 어찌됐건 임진 대운을 벗어나서 결혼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안 된다 그래요. 그러기 때문에 파란풍파를 겪게 되는데 이 목기 일간은 겨울생은 경신금 투출은 해로운 것이니 남편을 발로 차내고 살게 되는데, 그러나 용신이 시주에 있으므로 자식과 살면서 중년 이후 노년은 평안한 생활을 하게 될 것을 암시하고 있는데, 당주는 처음부터 동남방으로 운이 흐르니 평길했고 좋은 가문의 남자를 만나 결혼을 한 듯 했지만 결코 좋은 남자는 아니었다. 임진대운에 덕수공방이 발동되어 부군작첩으로 이혼하게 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병화에서 절신 발동이 되고 사신 발동이 되니 이 어쩔 수가 없는 그 상태가 되는데, 그래서 이 임진대운에 덕수공방살이 발동되어 부군작첩으로 이혼을 안 했으면 남편 사별을 했을 것이다. 원래 이 사주의 남편은 신체 불구자 또는 부부정 없이 살게 될 것이 정해지는데, 이 타 천간과 암합을 이루면 반드시 문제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 일간 외의 타 천간과 암합을 이 신중 경금이 하고 있고 또한 신금도 하고 있다. 그런데 이 더 큰 문제는 꼭 이 부분이 이러한 일이 있는데 고님들이 이것은 기억을 해 주시라. 식관동주 사주는 혼정합정 후 결혼하게 되는데 아무리 부모가 말려도 결혼하게 되고 한눈에 반하는 인연을 만나게 되고 혼정합정 후 결혼을 한다. 그리고 그 몇 년이 지나고 나면 정이 완전히, 그때는 어떠한 부모가 말려도 말을 안 듣는데 뚝 떨어져 버린다. 이 정이 떨어져 버린다 그래요. 그래서 주는 것 없이 미운 마음이 생겨서 그 마음이 혼전 합정했던 그 마음까지 끝까지 유지가 안 돼서 이 혼전 합정하고 결혼한 그 여자들이 부부 빠르고 늦고의 차이지 거의 다 이별을 하더라. 또는 그러한 남자를 만나서 동거 생활을 했다 해도 몇 년 안 돼서 그 아이 낳아서 아이 입양 보내고 자기는 또 처녀랍시고 처녀 결혼을 하더라. 뭐 호적에도 안 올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을 많이 보고 있는데, 계사대운 결혼하고자 했으나, 그러니까 본남편하고 이별한 후에 이별을 안 하면 본남편 신금이 죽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 일이 서로가 정 떨어지는 일이 발생시키게 된다. 자동적으로. 그래서 정이 떨어지고 이별을 했으나 그리고 그 후에는 이 계사대운이 오고 어떻게 다른데 결혼을 할까 했지만은 해사충이 되어서 혼파살이 되는데, 이것을 혼파살이라고 그런다. 해사충을. 그리고 이 결혼을 못하고 부동산에서 만난 남자에게 많은 돈들을 투자했으나 재물 손실만 겪고 사기를 많이 당했는데, 갑오 대운이 오면 그 돈들을 전부 다 복구하고 행복하게 사는데, 병신대운 어떻게 처세하느냐, 이 부분이 생명의 기로가 달려있다. 이 부분을 잘하면은 상당히 좋지만은 잘못하면 인사신 사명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 그래요. 어찌되었건 오행 부족한 사주로 기부인격 같아도 힘들게 살아가는 사주들도 많은데, 용신운이 와도 발복하지 못하는 것은 명식이 끊어지고 막힌과 간지상생 천복지제가 이루어지지 않음이며, 또한 지지용신은 발복이 쉽지 않으니 간지용신이 되어야 길하다. 이 부분 간지용신이 되어야 길하다. 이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이 사주는 신사가 사지이며 기토가 인묘이고 의뢰가 사지가 되는 데다 병화나 정화 투간이 없으니 큰 발복은 이루어질 수 없는 격인데, 그리고 무토를 본 것은 좋으나 기토를 만난 것은 썩 좋지 않고, 이 축토는 남자 창고이며 부성인묘지이다. 그러므로 될 수 있는 한 축토에서 기토 신금 계수는 투출하지 않아야 평안한 삶을 이루게 된다. 이 을목이 신금을 만난 것은 광풍낙화로 대용하여 남편 무도가고 건국을 함으로 많은 남자들을 만나게 되지만, 그 남자들은 모두 귀신 덩어리인 것이 남자들을 돌보듯 하는 것이 좋다. 수행심으로 살아가야 하는 팔자인데, 여명사주 식관동주 암합이면 생각 없이 남자에게 끌려가 합정하고 사생활을 낳거나 부정포태의 원인이 되기도 하며, 자식을 낳아서 남편과 헤어지고 그 자식은 입양 보내기도 한다. 어떠한 집에 아이 포대기에 싸서 갖다 놓고 이게 밤중에 도망가는 그런 유형이 식관 동주 사주에 그러한 일이 매우 많다. 이렇게 아셨으면 좋겠다 그래요. 오늘 공부한 내용이 여러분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